좋은 사람,
좋은 사람,
착한 이웃, 사람들이 모여서 여기 어르신들 복날이잖아요.
착한 이웃. 네.
그래서 삼계탕 만들어서 좀 섬기려고 이렇게 모였습니다.
아, 삼계탕.
그래서 육수도 내고 미리 해서 식혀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미리 나와서 준비하는 거예요.
음. 몇 마리나 삶으시는 거예요?
오늘 백육십 마리요.
백육십 마리.
철저히 깨끗하게 해야 아무래도 아무래도 위생관념 때문에 거기서 다 깨끗이 해갖고 왔다 할지라도 혹시 위생 상황 좀 혹시 안 좋을까봐 이렇게 다시 한번 하는 거지.
드시는 분의 마음을 생각.
그럼요. 아니 내 가족이 먹는 것보다 더 신경 써야 되지 않아요? 연세 드신 어르신들 드시고 하기 때문에 내 가족보다 더 소중하게 철저히 깨끗하게 해야지.
네네. 오늘 삼계탕의 특별한 점.
어, 특별한 점 있죠. 왜냐면 여기에 엄나무하고 황기, 여러 가지 한약 재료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어.
사랑하는 마음, 섬기는 마음으로 정성을 가지고 우리가 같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무슨 역할 하고 계신 거예요?
나눔과 베품을 위해 앞장서는 게 아닐까요?
아, 닭 잘 익었어요?
어, 한번 볼게요. 이십 분 정도요.
맛있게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오늘 복날은 당진 동일교회의 착한 이웃, 좋은 사람 착한 이웃 봉사단과 함께 그 지역의 어르신들을 위한 삼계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을 위해서 이제 봉사단을 조성을 하셨대요. 그래서 저희가 초복 행사를 한다고 하니까 함께 참여해 주시겠다고 하셔서 같이 진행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어, 심적으로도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우신데 모두 건강하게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어, 준비했습니다.
어르신들을 위해서 이렇게 복날 봉사를 할 수 있게 되고 맛있는 음식을 전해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들 맛있게 드세요.
형제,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요?
초복이요.
아, 오늘은 여기 삼계탕이 들어가지고 오늘 어르신들 찾아뵐 때 삼계탕 드리면서 뭐라고 할 거예요?
삼계탕, 삼계탕 드시고 무더위 이기세요.
감사합니다.